우와, 멋지다. 네, 참 멋지다. 어이, 잘해, 잘해, 잘해. 어쿠, 잘해, 잘해. 네, 잘한다. 어이, 잘해. 또 뭐 가지러 가? 어, 가져와, 가져와.
No.
어, 그래, 가져와. 우와, 그 뭐야, 지아야? 구. 아니요, 제가 다시 만들 거야? 마음에 들어? 제가 거기 놓지 마요. 응. 아, 퀸이야.
Crane.
맞아, 퀸이야. 퀸이야. 귀여운 똥강아지들. 오, 이건 뭐야? 어, 쟤. 귀여워. 오, 우와, 멋지다. 구. 우와, 지아 잘한다. 이야, 우리 지아 잘한다. <laughs> 섬세한 거 봐. 이렇게 섬세해. 따따, square, 맞아. Square. 이야, 지아 여기 쏙 들어가 봐. Square 안에 쏙 들어갈 수 있어? Square 안에 쏙 들어가 봐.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이건 뭐지?
이거.
응, 귀여워라.
이거.
귀여운 똥강아지. 제 귀여운 똥강아지.
이건 Bucket X.
오. Wow, that's cool.
This bucket excavator has a scissors.
멋지잖아. Oh, yo, this bucket excavator has scissors, right? Cool. 따단, 쟤도 flag, flag 흔들흔들, flag 팔락팔락거려, flag, flapping.
이 bucket X
응. 여기 들어가 봐, square 안에.
이 bucket excavator 컨테이너.
어. 응. 저, 쏙. 우와, 들어갔다. 재아가 쏙 들어갔어.
이 버켓 엄마
쏙. <laughs> 재아 square 안에 들어갔다. 쏙. <laughs> 귀여워.
이 bucket excavator 컨테이너.
어. 오. 응. 와! Oh my god. 컵 X가 떨어졌어.
Twix
트윅 더 슬퍼하겠다, 지우야.
salad.
어우, 조심해. 안 아파?
This is the
우, 귀여워.
슬라임 디스크도.
슬라임 디스크도 떨어졌네. 지우야, 겁 X 다시 올려놔.
I can't.
거기 너무 좁다. 그거 들고 있어서 못하겠어? 어, 그래. 배달 왔다. 우유 주문한 거 배달 온 거래, 지우야.
우리 집은 우유 있는.
아니야, 우유 다 먹어가지고 주문한 거야.
구.
응, 우유 다 먹었대. 너네가 맨날 다 먹잖아.
벌룬이랑 체조하고 있어.
체조? 벌룬이랑 <laughs> 체조하고 있어, 우리 지우. 벌룬이랑 박치기 헤딩하고 있는데? 우리 지우 박치기 헤딩. 벌룬이랑은 박치기 해도 돼? <laughs> 이야, 채아 집 같아. 지우야, 채아가 집을 만들었어. 우와, is that a house?
Not a house.
Yes. 채아가 하우스 맞대. 채아.
House.
House. 채아가 yes라고 했어.
그런데 closing house. Square, square.
Is that a house?
No, square.
No? No라고 아까 yes라며.
Square. 아까 square.
Where 뭐야?
Square. 네. Square. 네. 네. Two.
쟤 열심히 만들어, 지우야. 쟤 되게 열심히 만들어. <laughs> 오, 그건 뭐야? 부러졌어? 우와. 이야, 제 하우스.
Oh no, the stick.
스틱. 제가 집 만들었대, 지우야. 하우스래.